바야흐로 작년 초가을 소파님의 채널에서 데이식스 녹아내려요를 커버하고자 떼창 참여 인원을 모집하고 있었고 후렴 파트를 불러서 보내면 여러 목소리와 합해져 떼창 느낌을 낸다고 합니다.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 죽어가던 마음을 기적처럼 살려낸 그 순간 따뜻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려요.
흥미로워서 참여해보기로 한 준석.
너의 그 미소가 다시 버텨낼 수 있게 해줘요.
아, 여긴 짧게 해야 된다.
아니, 숨 쉴 구간이 없네.
맞아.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할지 고민이야.
어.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 죽어가던 마음을 기적처럼 살려낸 그 순간 따뜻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려요. 너의 그 미소가 다시 버텨낼 수 있게 해줘요.
이거 MR 잘못 끊었다 내가.
오.
여기가 아니었어.
어. 잘한다, 잘한다. 아우, 정말 이게 무슨 호강이야.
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요. 죽어가던 마음을 기적처럼 살려낸 그 순간 흘러내려요. 너의 그 미소가 다시 버텨낼 수 있게 해줘요.
원래 이런가? 노래가?
몰라. 몰루. 자기랑 결혼하기 이전에는 이렇게 고퀄의 이런 좋은 노래 실력을 가진 사람이 노래 부르는 걸 집에서 들어보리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노래랑은 그냥 신나서 흥얼거리는 때만 부르는 게 노래인 줄 알았지.
아, 여기구나.
저기 목이 약간 잠긴 거야? 간 거야?
약간 간 거지 뭐. 이렇게 고음을 위주의 노래 부르면 좀 그래.
음.
그럼 저음하는 노래를 다시 잘 못 불러. 근데 목 상태가 좋으면 그게 괜찮거든?
아.
그러니까 노래를 자주 하면.
음. 음.
요새는 자주 안 하니까.
자주 하자. 자긴 자주 해야 돼.
응?
자긴 자주 해야 돼.
응.
<laughs>
어떤 식으로 가야 되지? 촬영 영상을? 쇼츠로 가야 되나? 이것도 그냥?
결과를 보고 이게 뭐 영상으로 뽑히겠다 싶으면은 영상으로 뽑고. 근데 MR을 여기 이렇게 틀고 저렇게 틀었어가지고.
응. 그래서 나는 차라리 쇼츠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음,
sofa4844 지원하는 걸 연습하는 영상.
음.
그래서 세로로 아예 찍어봐.
너의 그 미소가 다시 버텨낼 수 있게 해줘요.
<laughs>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요.
다시.
진짜? 좋았는데.
그래?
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요.
약간 샵 됐어.
Little shop.
응.
You got little sharp there.
따뜻한 눈물이 주르르 흘러.
흘런지 뭔지.
어떡해.
괜찮아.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요. 죽어가던 마음을 기적처럼 살려낸 그 순간 따뜻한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려. 너의 그 미소가 다시 버텨낼 수 있게 해줘.
응.
<laughs>
아, 이번엔 좀 마음에 들었다.
자기 진짜 잘생기게 나와. 원래 잘생기지만.
아,
그래서 뮤직뱅크처럼 찍고 싶달까? 아이돌처럼. <laughs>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
녹아내려요.
녹아내려요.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요. 죽어가던 마음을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르 녹아내려요.
끝!
응.
이제 립싱크 영상을 찍으려는데 남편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서
남편을 씌운 왕비닐입니다.
결국 제가 직접 잘라주기로 했어요.
여보, 이거 좀 잡아줄래?
응. 응.
끝에 평평하게 잡아.
여기?
아, 이게 잘 잘리네. 그럼 어디 한번 눕혀볼까요?
<laughs> 자기 손이 자유롭지를 못하겠는데?
응. 괜찮아.
아, 그래?
아니, 아니.
<laughs> 자기 티셔츠 안 입고 그냥 봉다리만 입은 사람 같다.
Look at you right now. <laughs> 아방가르드 하신대요? <laughs>
열공 봉다리맨.
Security, you'll learn about that, and you'll learn about that type of attack methodology. So with that said, the MAC address is associated for TIP layer 1.
자기 진짜 귀엽다.
Now remember that layer 1 and model into a single network interface layer.
누가 이렇게 포대기에 싸놨지?
사실 캐나다 이민을 준비하면서 남편 머리 이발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캐나다는 한국보다 미용비가 훨씬 비쌉니다. 마음에 드는 미용실 찾기도 어렵지만 그나마 괜찮다는 곳은 예약 잡기도 정말 힘들다네요. 저희 오빠는 미국에 살고 있는데 오빠가 다니는 미용실은 머리를 자르러 간 그날 다음 커트 예약까지 미리 잡아야 한대요. 그렇게 겨우 3달 뒤 예약을 잡고 그마저도 일정이 겹쳐 못 가게 되면 또 서너 달은 장발로 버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남편 머리를 직접 잘라보겠다고 셀프커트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며 무작정 도전해봤었는데 결과는 자르기만 2시간이 넘게 걸렸다는 거.
There's unicast, which is one-to-one, multicast, which is many, and typically
아직 제가 자를 수 있는 스타일은 딱 하나뿐이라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땐 여전히 미용실이나 바버샵의 힘을 빌립니다.
listed.
손길이 능숙한 것 같아?
All right, so for our first lab, I'm going to walk you through the
응. 응. 근데 아직 과감함이 좀 부족해. 좀 더 과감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좀 땜빵 나고 그래도 되니까 뭔가 겁을 안 내도 되지 않나.
Skills for All website.
간지럽지. 자기도 머리털 범벅이다.
So you can use Cisco Packet Tracer for installing it on Windows.
좀 털어줄까?
코 좀 씩씩해져. 아니, 넓으면 안 아파. 시원하게 해줘.
시원하게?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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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니야? 아, 요렇게 넓으면으로?
어, 어. 시원한 게 중요한 거야, 사실.
아.
진짜 머리카락이 없는 것보다는 자기 이런 거 안 해주나? 여자는? 시원하게 해주는데 거의 이걸로 얼굴 때려.
아, 진짜?
어, 근데 그게 시원해서
아, 진짜?
어.
이 정도 막 이렇게?
진짜, 진짜 때리잖아.
자기 시야를 좀 방해할 거야, 이게. 앞에를 봐야 되거든, 내가.
예쁘지?
아, 움직이면 안 된대. 아, 괜찮네. 휴.
그래도 바버샵에서 남편 머리를 잘라주시는 동안 나름 풍월을 읊는 바버샵 갱얼지가 되어보려고 옆에서 기웃거리고 열심히 질문도 하면서 원장님 어깨 너머로 배우기도 했어요. 저희의 사정을 이해해 주시고 이것만 지키면 어느 정도 완성도 있어 보여요 하고 실전 꿀팁을 전수해 주신 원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You get to the website,
저의 치트키 쑥가위입니다.
이 윗부분은 가르쳐주려면 한 장도 없나 봐. 그래가지고 그냥 모르겠으면 그냥 쑥가위로 해서 그냥 쑥가위 one tool로 알려주셨어.
덕분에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자르는 속도도 점점 붙는 중. 물론 아직 가능한 스타일은 오직 하나. 바로 아내 컷입니다.
완벽. 걷잡을 <laughs> 내가 너무 거지야.
그냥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륵 녹아내려요. 죽어가던 마음을 지금처럼 살려내.
뭐처럼 살려낸 거야?
다시 죽였어.
<laughs>
<laughs>